저의 처음, 오늘부터 1일 19기 영숙 하트 21기 영수 최종 커플, 나솔사계. 19기 영숙과 21기 영수가 최종 커플이 되었다. 7일 방송된 SBS 플러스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이하, 나솔사계 에서는 최종 선택이 그려졌다. 이날 5기 정수는 사진을 찍으며 18기 정숙을 바라보았고 당황한 정숙은 부담스러워 라며 웃었다. 정수가 어깨에 손 올려도 되냐 라고 묻자 이를 지켜보던 경리는 이제 막 썸 타기 시작한 연인 같다 라고 말했다. 사라졌던 21기 영수는 19기 영숙에게 꽃다발을 선물했다. 영수는 주인공을 만들어주고 싶었다. 일부러 따로 불러서 안 주고 다 있을 때 줬다 라고 했고 영숙은 너무 고맙다. 그분은 꽃에 감흥이 없으신 분인데 절 위해서 사왔다고 한다. 너무 고맙다 라며 감동했다. 정수가 준비한 총알도 꽃이었다. 하지만 작은 꽃이었고 경리는 크기로 졌다. 이 상태로 그냥 들어가면 놀림거리다 라고 말했다. 조아란 말에 경리는 졌다. 졌어. 차라리 편지가 낫지 라고 말하기도. 정수가 준 꽃을 발견한 15기 영호는 난봉꾼이네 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순자가 기분이 좋냐 고 궁금해하자 정숙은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다 라고 답했다. 정숙은 제가 이런 사람인 줄 몰랐는데 나이 얘기가 컸나 보다. 마음이 정리되기 전에만 말했어도 괜찮았을 텐데 라고 솔직하게 말했다. 초조해진 15기 영호는 정숙을 불러냈고 조현아는 이제 진짜 진지한 얘기해야 한다 라고 걱정했다. 21기 영수는 최종 선택은 아직 모르겠단 정수에게 확실한 건 상대방을 헷갈리게 하면 안 된다. 네가 고민한단 자체가 정숙님은 얼마나 헷갈리겠냐 고 조언했다. 정수가 정숙에게 줄 간식을 사러 나간 사이 13기 영철은 진작에 좀 하지. 최종 선택은 본인의 선택인데 어제 선택은 했었어야지 라고 했다. 영수 역시 어제 선택 안 한 건 진짜 패착이라고 밝혔다. 15기 순자는 8기 정숙과 13기 영철의 자리를 마련해줬다. 정숙은 18기 광수에게 선을 그었다고 말했지만 영철은 나가서도 더 알아볼 수 있는 거니까 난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 안 한다. 주변에 사람이 많으니까 진실된 마음을 표현하기 어려운 것 같다 라고만 말했다. 정숙이 다 하잖아. 꽃도 주고 라고 했는데도 영철은 움직일 생각이 없었다. 정숙은 인터뷰에서 영철님도 진심인지 모르겠다.
선택은 계속했지만 숙소에 있을 때 따로 얘기한 적은 없다. 라고 밝혔다. 이어 영숙과 영수가 데이트에 나섰다. 영숙과 장거리 연애를 해야 하는 영수는 멀긴 멀다. 근데 걱정 안 해도 된다. 거리가 안 느껴지게 할게 라고 밝혔다. 영수가 주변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게 있다. 라고 하자 영숙은 네가 웃어줘서 그래. 네가 나만 보고 있어서 그래 라고 화답했다. 이를 보던 경민은 부러워서 더 못 보겠다 라고 고개를 돌렸고 데프콘은 나 영숙씨 많이 걱정된다. 남자들이 해야 할 멘트인데 자기가 다 하고 있다 라고 걱정했다. 그러나 영숙은 큰일 났네. 헤어지면 바로 보고 싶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라고 말했다. 18기 정숙은 영호에게 이성적인 대화 내용이 없다고 말하며 친구 같다고 생각했다 라고 말해주었다. 정숙은 정수에겐 나이 얘기 때문에 식었던 게 있다. 근데 순자님과 대화하는 걸 신경 쓰는 걸 보면 아직 잘 모르겠다 라고 털어놓았다. 드디어 최종 선택의 시간. 19기 영숙과 21기 영수가 첫 커플이 되었다. 영숙은 저의 처음이 되어주실 그분께 많이 고마웠다. 앞으로도 많이 웃었으면 좋겠다 고 고백했고 조현아는 눈물을 흘렸다. 18기 광수, 13기 영철, 8기 정숙, 12기 영자, 15기 순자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았다. 5기 정수와 15기 영호는 18기 정숙을 선택했지만 정숙은 선택을 포기했다.